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부터 빌립보서 말씀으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그 가운데 육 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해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선한 일을 시작하십니다. 근데 그 다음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루실. 어, 하나님은 시작하신 일을 이루십니다. 그렇다면 선한 일을 시작하시고 그 선한 일을 이루실 때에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는가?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너희 안에서. 너희, 즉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어떤 사람 안에 착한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을 주셔서 시작하게 하시고 그렇게 시작한 일을 끝까지 이루도록 역사하신다라는 거죠. 오늘 메시지, 하나님은 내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이루신다. 하나님은 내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고 시고 이루신다. 아멘. 하나님은 당신을 사용하십니다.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당신에게 착한 일에 대한 생각이 올 때에 그 생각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할까? 선한 생각이 올 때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일하시겠다는 사인입니다. 그러니까 시작하십시오. 악한 일이라면 시작하지 마시고 선한 일이라면 시작하십시오. 그렇게 시작한 선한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으십시오. 당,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서 시작하게 하신 선한 일을 당신이 다 마치지 못할지라도 누군가가 당신의 뒤를 이어 그 일을 마치게 될 것입니다. 시작하고 마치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당신 속에 선한 생각이 올 때 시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 적용기도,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이루시는 선한 일에 통로로 쓰임받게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일, 하시고 싶은 선한 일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